전국의 중학교 3학년 학부모님들 그리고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차 산업을 선도할 소프트웨어 1등 세명컴퓨터고등학교 입학을 담당하고 있는 홍보기획부장 전현미입니다. 직접 만나 뵙고 인사드리지 못하는 아쉬운 마음 가득 안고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차원에서 이렇게 온라인 입학 설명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먼저 세명컴퓨터고등학교에 대한 학과 안내 및 교육과정을 소개하고 후반부에 입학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홍보기획부에서 마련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잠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알찬 정보 가득 담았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명컴퓨터고등학교는 1970년에 서울특별시 은평구에 개교하여 올해 개교 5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위세광명, 세상을 비추는 밝은 인재를 양성한다는 건학 이념을 바탕으로 세명학원은 자매회사로는 경기고속, 대원고속을 운영하고 있고 자매학교로는 세명대학교, 대원대학교, 제천 세명고등학교, 안동 성희여자고등학교와 함께 우리나라의 바른 인재 양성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학교를 잘 보여드리기 위해 드론으로 촬영을 했는데요. 정중앙을 본관으로 왼쪽에는 정보관과 오른쪽에 체육관이 있고 체육관 뒤편으로 신관이 위치하여 총 27개의 교실, 24개의 실습실 및 학생 휴게 공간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교생 수를 넘는 650여 대의 컴퓨터 및 3D 프린터, 스마트 개발 장비 등을 갖춘 실습실 환경은 국내 유수의 대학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뛰어난 성능과 실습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이 공간들은 저희 유튜브 채널 및 학교 홈페이지에서 360도 VR 영상을 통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세명컴퓨터고등학교는 면학 분위기의 캠퍼스와 더불어 소프트웨어 1등을 향하여 최초, 최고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최초로 시작하였습니다. 세계에서 6번째 국가, 국내에서 최초로 IBM P-TECH 서울 뉴칼라스쿨을 개교하였습니다. 세계 205개의 사례를 보유하고 있는 IBM의 P-TECH 모델을 토대로 본교 인공지능 소프트웨어과와 IBM 기업, 경기과학기술대학교가 협약을 맺고 시작한 서울 뉴칼라스쿨은 인공지능 분야 인재 양성을 위하여 고등학교 3년, 전문대학 2년의 교육과정을 통합한 공교육 혁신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고를 자부합니다. 세명컴퓨터고등학교는 2015년부터 2019년까지 65%의 취업률로 서울시 특성화고 공업계열 취업률 평균 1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사회에서 소프트웨어 분야 고등학생 취업에 있어서 충분히 인정받고 있습니다. 자신의 전공 적성 100%를 살려 취업한 결과이다 보니 취업자 대상 87% 이상의 우수 유지 취업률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회에서는 유지 취업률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일회성의 높은 취업률뿐만 아니라 만족하며 회사를 다니는 졸업생이 많다는 점은 저희의 자랑일 겁니다. 최우수를 기록합니다. 특성화 고등학교는 해마다 전국 기능경기대회에 출전을 합니다. 거기서 대회 입상자는 대기업 등에서 러브콜을 받기도 하는데요. 저희 본교는 IT 네트워크 시스템, 공업전자기기, 웹디자인 및 개발, 게임 개발, 정보기술 분야에서 10년 연속 전국 기능대회에 출전하였으며 다수의 수상 기록을 보유하여 뛰어난 기술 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세명컴퓨터고등학교는 국고사업에서 많은 지원금을 받았습니다. 중소기업 특성화고 인력 양성사업, 산학일체형 도제학교, 사이버 가디언스 활동 참여학교, 소프트웨어 선도교육 운영사업, 녹색 기술인력 양성사업 등을 통해 50억 원의 지원금을 받았는데요. 사업 지원금을 통해 저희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과정 실천 및 결과 제시로 이를 완성하였다는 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 주관하는 중소기업 특성화고 인력 양성 사업을 5년 연속 수행하며 2018년에 최우수 학교에 선정되었습니다. 학생 기업과 함께하는 취업 맞춤반 운영, 1팀 1기업 프로젝트, 기업체 현장 견학 및 전문가 특강, 자기성장 보고서의 포트폴리오 제작 등 학생의 기술 역량 및 소프트 스킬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나아왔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및 전자기기 개발 분야의 도제학교를 운영하며 전문대 수준의 산업기사 취득이 가능한 실무능력 수행 중심의 과정평가를 운영, 우수 학교로 평가받았고 2020년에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4차 산업혁명 유망 직종 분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사업에 참여한 학생들은 2학년 과정부터 기업체와의 실습 협약을 통해 현장 실무 경험을 쌓아 조기 진로 로드맵을 구축, 훌륭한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보안 솔루션과는 정보보호진흥원에서 주관하는 사이버 가디언스 참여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리그 오브 가디언스 대회 참여, 정보보호 특강 및 동아리 운영 등 4년 연속 우수학교로 선정되었고요. 소프트웨어 융합교육, 경진대회 및 작품 발표회 등 특성화 고등학교에서는 최초로 소프트웨어 선도학교를 5년 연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울특별시에서 주관하는 녹색기술인력 양성사업에서 디바이스 소프트웨어과가 참여하여 대기환경, 스마트홈, 공장 에너지 분야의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2016년부터 꾸준한 참여로 우수학교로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국제화 시대에 맞춰 지원금을 통해 2018년 일본, 2019년 대만의 IT 기업을 방문했습니다. 세명 인재들의 세계화 감각을 높이는 방안으로 학교 내 우수 활동이 되고 있는 만큼 끊임없는 도전과 실천으로 본교는 힘차게 소프트웨어 교육의 변화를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세명컴퓨터고등학교의 혁신적이고 탄탄한 교육과정을 구성하고 있는 학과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많이들 아시겠지만 세명컴퓨터고등학교는 소프트웨어 우수인재 양성 교육기관입니다. 저희는 4개 학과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해킹이나 바이러스로부터 시스템 및 데이터를 보호하고 각종 보안 솔루션을 개발하는 정보보안 전문가 양성의 스마트 보안 솔루션과, 스마트 디바이스와 사물 인터넷을 결합하여 디바이스 소프트웨어 개발 전문가를 양성하는 디바이스 소프트웨어과가 있습니다. IBM, 경기과학기술대학교와 함께 서울 뉴칼라스쿨을 운영하며 머신러닝과 빅데이터, 소프트웨어를 이용하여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과, 가상현실과 지능정보기술을 융합하여 기획, 그래픽, 개발, 전 과정을 섭렵할 수 있는 게임 및 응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게임 소프트웨어과입니다. 학과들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이 영상이 끝난 후에 자동으로 연결되는 유튜브 클립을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세상은 자기주도성을 가지고 도전하고 실천하는 인재를 원합니다. 미래 인재로 성장하기 위한 학과의 로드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학년에는 전공 기초 및 기본 소양을 갖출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2학년부터는 심화 전공으로 구성합니다. 특히 2학년은 모든 학과가 과정평가형 자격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과정평가형 자격은 전문대학을 졸업해야 취득할 수 있는 전자산업기사, 정보처리산업기사 자격증을 고등학교 교과 이수를 통해 취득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2018년 92%, 2019년 81%의 학생들이 합격하여 높은 합격률을 자랑할 만큼 좋은 제도를 통해 가능성 있는 학생으로 성장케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공 실무를 배울 수 있는 전공 동아리와 방과후 학교 수업을 운영하여 체계적이고 빈틈없는 실력 향상 프로그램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성장의 흐름을 알 수 있게 매주 진로 및 전공 수업에서 포트폴리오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2학년 2학기에는 그동안의 자기 전공 역량을 바탕으로 취업 및 진학을 위한 실무 진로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기초 서류에서부터 탄탄한 준비를 하게 하고요. 3학년 때에는 자신의 진로 및 직무 방향을 명확하게 한 상태에서 현장 실습 및 대학 진학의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명컴퓨터고등학교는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우수한 학교임을 자부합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본교의 자랑을 홍보해 드렸는데요. 자세한 부분까지 말씀드리고자 한다면 몇 시간이 갈 정도로 모자랄 테지만 세명컴퓨터고등학교는 4차 산업을 이끌 특성화 고등학교임은 틀림없습니다. 학교와 학과 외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가장 큰 이유는 올해의 입학 전형이 궁금하셔서일 겁니다. 2021학년도 입학 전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확정인 부분은 전년도 자료를 참고해서 말씀드릴 예정이오니 이 부분은 유념해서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해의 모집 정원은 정확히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미래인재 특별전형에서 전체 정원의 88%인 190명, 일반 전형에서 전체 정원의 12%인 26명을 선발했습니다. 정원은 미정이지만 변하지 않는 점은 미래인재 특별전형의 비중이 일반 전형에 비해 훨씬 크게 유지된다는 점입니다. 입학 정원의 대부분을 선발하는 미래인재 특별전형은 성장 가능성, 창의성을 가진 학생을 뽑는 전형으로 2개 학과까지 지망할 수 있습니다. 평가 항목 중 중학교 내신 성적은 전혀 반영하지 않습니다. 대신 중학교 3년간의 출결, 봉사활동으로 1차 합격자를 선발하며 2차에서는 자기소개서 및 학업계획서, 포트폴리오, 심층 면접을 통해 평가합니다. 1차와 2차 점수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올해의 평가 항목에 대한 세부 배정 기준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학교 홈페이지를 보시면 전년도 자료를 열람하실 수 있고요. 올해의 대면 입학 설명회를 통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미래인재 특별전형을 위한 서류 작성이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세명컴퓨터고등학교가 원하는 인재상은 MVP입니다. 기본 가치를 지키며 남과 협력할 줄 아는 예의 바른 학생, 진취적 의지를 가지고 미래를 향해 도전하는 창의적인 학생, 전문 지식을 갖추고 꾸준한 자기개발로 스스로를 성장케 하는 학생, 이러한 인재상들이 저희가 생각하는 평가 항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년 기준의 자기소개서 및 학업계획서 문항은 홈페이지에 탑재되어 있는데요. 교내 활동, 지원학과와 나의 잠재력, 자기주도적 학습, 고교 3년간 성취하고 싶은 계획 등 사전에 공개된 문제를 살펴보고 생각한 후에 면접 당일 자필로 작성합니다. 이때 사전에 준비한 자료를 보고 적을 수는 없습니다. 자기소개서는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하여 구체적으로 작성하시고 학업계획서는 지원하는 학과에 대한 이해가 필수입니다. 학생 자신이 스스로를 뒤돌아보고 중학교 3학년다운 진솔한 내용을 작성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우리 학교의 브로셔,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그램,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꾸준히 설명드릴 예정에 있으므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자료를 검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미래인재 특별전형의 심층 면접 평가 요소는 전년도 기준 포트폴리오 및 기본 소양, 전공 적성 등의 영역으로 평가하였습니다. 포트폴리오 제출은 필수입니다. 다만 포트폴리오 구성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학생 본인이 직접 경험한 내용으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포트폴리오는 지원하는 학과에 대한 관심과 그동안의 노력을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본교에서 진행하는 소프트웨어 진로체험, 여름방학, 겨울방학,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등을 이수했다는 내용이나 스스로 소프트웨어 공부를 한 내용, 교내 활동, 독서 기록 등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세명컴퓨터고등학교의 기사를 스크랩하는 것도 좋습니다. 사교육을 통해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가 대면 입학설명회에서 면접 세부 항목의 배점 및 포트폴리오를 포함한 준비사항을 자세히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면접 방식은 학생 1명을 2명 이상의 면접위원이 평가하는 1대 다 방식입니다. 심층 면접은 교과 성적을 확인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원자의 인성과 학과에 대한 관심, 열정을 평가하는 것으로 어려운 내용을 묻지는 않습니다. 평소에 공부에 자신이 없다고 미리 포기하거나 성적이 높다고 쉽게 생각하지 말고 면접에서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올해 신입생 합격자의 중학교 내신 성적은 상위 3%에서부터 97%까지 다양했습니다. 입시 시점에서 여러분의 내신 성적은 전혀 본교에 제공되지 않으며 블라인드 면접으로 실시됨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가진 열정과 미래 가능성만으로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일반 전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 전형은 중학교 내신 성적만으로 선발하며 4개 학과 4지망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일반 전형 커트라인에 대해 문의도 많은데 일반 전형으로 모집하는 인원이 소수이고 해마다 학과별로 커트라인이 유동적이기 때문에 합격 커트라인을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다만 특별 전형 결과 후에 일반 전형이 실시되기 때문에 본교 지원 희망 학생은 특별 전형을 우선 지원하고 불합격한 경우에 일반 전형에 지원하는 것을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학부모님들께서 가장 많이 문의하시는 게 본교의 입학 경쟁률입니다. 전년도에는 9개 학급 216명을 모집하여 289명이 지원하였고 정원 외에 1명 포함 217명이 합격했습니다. 전형별 경쟁률은 미래인재 특별전형이 약 1.5대 1, 일반 전형이 1.2대 1입니다. 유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우리 학교는 전국 단위 모집 학교이지만 기숙사가 없으므로 통학을 고려하여 지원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중 지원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전국 소재 정기고등학교 중 한 곳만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올해의 입학 전형이 최종 승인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변경 가능성을 열어두시고 저희가 안내하는 자료를 꾸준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세명컴퓨터고등학교에서는 여러분들의 입학을 지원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해마다 1000명이 넘는 학생들이 참여하고 있는 인기 프로그램 꿈을 향한 소프트웨어 진로 체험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스마트 보안 솔루션과의 게임 해킹 기법 개발, 디바이스 소프트웨어과의 사물 인터넷 장치 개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과의 인공지능 검색 앱 개발, 게임 소프트웨어과의 가상현실 게임 앱 개발 체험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와 SNS를 통해 커뮤니케이션 하실 수 있도록 카카오톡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카톡 채널을 통해 문의하시면 언제든 빠른 상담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학교 홈페이지, 학교 공식 유튜브, 네이버 블로그, 인스타그램을 통해 빠르게 학교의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신청하시면 꾸준하게 저희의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세명컴퓨터고등학교에 대한 궁금증을 충분히 해소할 수 있는 소통 도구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대면 입학 설명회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1학기에는 7월 18일 토요일 오전 10시에 본교 강당에서 진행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상황에 따라 변경 가능성이 있지만 현재는 안전하게 방역을 준비하여 진행할 계획이고요. 접수는 학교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2학기에는 10월 17일과 11월 7일에 개최하고자 예정하고 있습니다. 모두 토요일이고요. 전형에 필요한 서류 관련 설명 및 전공교과 선생님들의 직접 상담을 통해 입학 정보를 세심하게 얻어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시간을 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여름방학, 겨울방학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2학기 중 열리는 소프트웨어 경진대회도 있습니다. 접수 시작 당일에 거의 마감될 정도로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이니 큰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학교의 경쟁력이 곧 학생의 경쟁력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프트웨어 1등 세명컴퓨터고등학교 홍보기획부장 전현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